바닥권 다지고 강하게 올라갈 종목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식명가 MTNW 최명성 어드바이저와 함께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다음 반도체 관련주로 정말 수익을 잘 주셨었는데 이번에는 원전 관련주입니다. 4월 3일에 우진 얘기 주셨는데 이틀 동안 이 종목이 올라가면서 목표 주가에 거의 근접했거든요. 지금 자리에서의 추가 전략과 함께 오늘의 유망주 제시 부탁드립니다.
네, 차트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원전주하고 제약바이오가 일단 40종 올라오는데 제약바이오를 좀 추천하고 싶은데요. 내일 하루 한 종목밖에 안 돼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G2파워, 또 일진파워 등 저희 가족분들한테 추천해서 많이 갔고요. 또 3번 종목 이제 우진인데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1,500원에서 11,000원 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추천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도 원전주 관련주가 되겠는데 제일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는 보성파워텍이 되겠습니다. 보성파워텍은 이제 원전 관련주인데요. 국내 전력시장을 중심으로 송배전 자재 및 발전소, 또 변전소 철골 등 전력산업에 사용되는 전력 기자재를 이렇게 만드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은 이제 가스 개폐기, 주상 변압기, 발전소, 변전소용 철 구조물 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한국전력공사를 주요 매출처로 두고 있고 다양한 고객의 확보를 위한 다품종 소량 생산체제를 갖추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저점에서 바로 시작할 때 다 잡아내는데요. 이 종목도 보면 예전에 9,000원짜리가 지금 4,200원. 주봉 차트인데 가장 바닥이죠. 예수 같은 자리인데요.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성파워텍은 매수가 4,250원 전후 매수하시고요. 자, 1차 목표가 4,500원, 2차 목표가 5,000원 드리고 손절가는 4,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전주 지금 제가 추천한 종목이 많이 가고 있는데요. 우진이라든가 보성파워텍 이 종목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전주인 것 같습니다. G2파워로 좋은 수익 냈었고 이제 우진과 보성파워텍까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최명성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